자, 274번입니다. 자, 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1의 값은 얼마냐? 자, 다항함수라는 것은 우리가 미분 가능한 함수다라는 걸 일단 체크하고 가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봐봐요. X가 지금 무한대로 가고 있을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어야 되겠죠. 자, 근데 얘가 차수가 2차 이상, 2차보다 더 크면, 즉 3차 이상이 되면은 이게 수렴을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따라서 얘가 분자가 2차여야 되는데, 특히나 그 녀석이 마이너스 2x 제곱으로 시작하는 어쩌고 저쩌고였어야 이 x제곱, x제곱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2의 극한값을 갖게 되겠죠. 자, 따라서 이 얘기를 정리해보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 아, fx는 바로 2x 세제곱, 그 다음에 빼기 2x 제곱으로 시작하는 어쩌고 저쩌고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x가 1로 가고 있을 때 지금 분모가 0으로 갑니다. 그렇죠? 그럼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네, 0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 되어야 극한값을 갖겠죠. 자, 그런데 다항함수니까 여기 1 집어넣으면 0이죠? 그럼 여기도 1 집어넣어서 0이 돼야 돼요. 자, 따라서 여기서 하나 또 알 수 있는 것은 f2가 4다라는 거고요. 여기까지 되셨죠? 오케이. 자, 그럼 이 뒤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ax, 예를 들어서 ax 플러스 b다 이렇게 놨을 때, 자, 2 집어넣어서 4가 나온다라는 a에 대한 뭐, 그렇죠. A와 B에 관한 관계식 하나를 찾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요 녀석을 그냥 뭐 바로 미분 때립니다. 자, 미분 때려버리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로피탈 정리를 써도 된다는 소리예요. 자, 여기 분모 같은 경우에는 x제곱 마이너스 x인 거니까 미분하면 2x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자, 분자는 f prime x 플러스 1입니다. 이렇게 남아있고, 뭐 마이너스는 사라졌겠죠. 자, 갖다 이제 그래서 2를 갖다 대입하게 되면 f prime 2가 나오는데 이게 또 얼마다? 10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뭐 2일 때에, 그죠? 2일 때의 미분계수와 그 다음에 2일 때 함수값이 다 나와 있는 거니까 이 두 개를 그냥 연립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연립 한번 할까요? 자, f2는 얼마냐면 얼마입니까? 16 마이너스 8 플러스 2a 플러스 b 이렇게 되고요. 이게 지금 얼마다? 4가 된다 이런 얘기고. 자, 그 다음에 f'2는 자, 요 녀석을 미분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f'(x를 구해봅니다. 그러면 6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a 이렇게 될 텐데, 자, 1을 집어넣은, 즉 4, 6에 24 빼기 8 플러스 a. 자, 요게 뭐다? 10이다 이런 얘기죠. 네, 이거 뭐 그냥 여러분들이 연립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지금 a 값이 나오고요. 여기서 a 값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b 값이 또 이제 갖다 대입하면 나오게 되겠습니다. 계산해 보세요. 자, 다음 문제.
자, 275번입니다. 자, 미분 가능 함수 fx가 임의의 두 실수 xy에 대해서 지금 어디 갔어요? 자, 요런 관계식을 이제 만족시키고 있고 f'0가 2다 이랬어요. 자, 이것을 지금 구해봐라 이런 얘기인데요. 그냥 이건 그냥 과정에 따라서 선생님이 쭉 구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f0를 구하기 위해서는 모두 0을 갖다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좌변 f0, 우변은 f0 더하기 f0 빼기 0이 필요 없죠? 이렇게 지워지면 따라서 f0은 뭐다? 네, 바로 0. 이렇게 하나를 구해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풀 때 요령이 뭐라고 했죠? 네, 이거 y를 다 h로 바꿔라 이랬죠. 자, 이걸 다 h로 바꾸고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우리가 이제 도함수 정의라든지 미분계수 정의할 때 저런 형태로 바꾸면 굉장히 좀 쉽다고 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거 바꿔봅니다. 그러면 얘 이제 fx를 양면에서 빼줘요. 그래서 fx 빼기, fx 더하기 h, x, 그 다음에 빼기 fx. 자, 얘는 fh, 그 다음에 빼기 3h, 뭐 이렇게, xh, 이렇게 되겠죠. 3xh. 자, 이래놓고 나서 양변을 h로 나눕니다. 이렇게. 자, h로 나누게 되면은 얘는 이제 뭐 h로, 얘가 근데 문제는 뭐냐면 h가 나누어서 사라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3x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식 자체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이런 상태에서 양변에 뭐를 취하자? 그렇죠? h를 0으로 보내는 이러한 극한을 취해보자 이 얘기예요. 자, 얘는 h 영향 안 받으니까 그대로 두시면 되겠고, 자, 그럼 앞에 있는 이 녀석이 뭐로 바뀝니까? 네, 바로 도함수 정의에 의해서 f'(x로 바뀝니다. 그래서 좌변 f'(x가 되고요. 자, 우변은 요 녀석은 뭐로 바뀌냐면, 자, 잘 봐요. f0은 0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 녀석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얘를 빼기 f0. 자, 이거 좀 뒤로 미룰까요? 자, 마이너스 3x 이렇게 놓고요. 자, 빼기 f0이라고 써도 되죠. 왜? 0이 그냥 바로 f0이니까. 그 다음에 빼기 0 이래버리면, 자, 요게 뭐가 되는 거죠? 네, 바로 미분계수 정의에 의해서 f'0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f'0이고 빼기 3x 이런 식이 나오게끔 돼 있어요. 자, 그렇다면 f'0은 2라고 했으니까, 자, 요게 이제 2로 바뀌는 거죠, 이렇게. 자, 따라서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바로 도함수, 그죠? f'(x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뭐 다 구한 거예요. 이해되셨죠? 오케이. 자, 276번입니다. 자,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임의의 두 실수에 대해서 이렇게 나왔대. 자, 앞전 문제 275번하고 같은 맥락이고요. 275번에서는 네, 뭘 이용했냐? 네, 정의를 이용해서 이제 풀어봤어요. 일반적인 해법이죠. 자, 근데 조금 이 문제는 좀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편미분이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우리가 d라고 쓰는 거 있죠? 자, dx제곱 이렇게 쓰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이때 이 d가 전미분이라 해서 이 안쪽에 있는 것을 만약에 x하고 y가 둘 다 들어있다. 그러면 둘 다 문자로 보고 다 미분을 하는 소리거든. 그런데 편미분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고교 과정에서는 가르치면 안 되는 내용이긴 한데요. 대한민국 이과생들은 대부분 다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그냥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편미분으로 하시면 좀 편해요. 자, 얘를 좌변 자체를 그냥 다 x로 미분을 때려버려요. 그럼 f prime x 플러스 y 이렇게. 자, 얘는 f prime x가 될 거고, 자, fy가 있잖아. 뭐가 되냐면은 y와 어떤 상수로 이루어진 어떠한 함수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x로만 미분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녀석은 다 그냥 상수 취급을 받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미분하면 사라지는 거예요. 그냥 없어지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네, 그래 놓고 나서 f prime 지금 뭐를 구하라 했냐면 3이 지금 8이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에다가 뭐를 할까? Y, x에다가 뭐 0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쌤이. 자, f prime 0을 이렇게 넣어봐요. 그러면 얘는 f prime y는 f prime 0 이렇게 되는데, 자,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 거냐면은 y는 임의의 수잖아. 그치? 원래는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면 임의의 어떤 수를 집어넣더라도 이 값이 항상 일정하다. 이게 값으로 나와 있는 거니까 일정하다 이런 뜻이에요. 일정하다. 뭘 갖다 집어넣어도 뭐 1을 넣어도 2를 넣어도 3을 넣어도 뭘 집어넣어도 똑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상황이 이해되셨나요? 자, 그렇다면은 f prime 3이 8이다 라는 것은 3을 집어넣더라도 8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얘는 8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됐어요? 아, 그렇다면 임의의 값이 들어가도 8이구나. 자, 따라서 f prime x는 뭐다? 그냥 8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자, 그렇게 이해를 하셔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함수 방정식에 대해서 조금 안다면 말이죠. 요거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야. 잘 봐. 자, 이걸 만족하는 fx는 말이죠. 자, 알아두세요. 이건 참고로. 자, 얘를 만족할 수 있는 fx의 형태는 원점을 통과하는 직선일 수밖에 없습니다. 요렇게 생겨먹은 애예요. 요렇게. 오키도키? 네, 네, 이런 것 좀 알고 있다. 만약 그렇다면 함수 방정식 딱 보자마자 이거 미분 딱 때려버리면 f'x, 이거 a네? 아, 이거 3 집어넣으면 뭐 똑같은 거니까, 아, 이거 그냥 8이구만 해서 바로 f'x가 8이다 라는 것을 또 바로 찾을 수도 있겠죠. 자, 풀이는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우리 바로 전에 했던 275번의 풀이, 자, 그런 풀이도 있고 편미분도 있고 함수 방정식을 바로 보고 미분 때려버릴 수도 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277번입니다. 자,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임의의 두 실수 xy에 대해서 지금 이런 함수 방정식을 만족하고 있대요. 자, 이때 f'0는 4다라는 이런 관계식 하나가 주어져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f'n이 100보다 작거나 같은 것을 만족시키는 정수 n, 그죠? 이 녀석의 최대값을 찾아봐라 이런 얘기인데, 자, 식이 되게 복잡해 보입니다. 맞죠? 네, 실제로 뭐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자, 이 녀석을 선생님이 어떻게 할 거냐면은 조금 편리한 방법으로 할게요. 이게 객관식이고 실전에서 쓰는 상황인 거니까 선생님은 그냥 편미분을 쓰겠습니다. 양변을 그냥 미분을 때릴 거예요. 뭐로? x로. 그래서 x 플러스 y. 자, 얘는 f prime x 더하기, 자, 요것은 어차피 미분되면 사라지는 거고요. 자, 요거 3x 제곱 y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6 yx, 뭐 x로 미분하고 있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해주면은 3y 제곱 x예요. 그래서 얘는 미분하면 3y 제곱이 그대로 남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f'0이 지금 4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x에다가 0을 갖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자, 그럼 여기 f'0의 값이 4라는 게 이제 바로 나오게 되는 거니까요. 그죠? 자, 그래서 f'y라고 하는 애는 바로 f'0, 즉 4 더하기, 자, x에다 0을 넣었기 때문에 얘 사라지고 남는 건 3y의 제곱이 남습니다. 자, 따라서 얘는 임의의 y잖아. 그지? 그러니까 사실 여기에다가 x를 넣어도 사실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f'x는 바로 3x 제곱 플러스 4입니다. 라고 쓸 수가 있고요. 자, 이 f'n이 100보다 작거나 같은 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결국 따라서 f'n은 <clears throat> 3n제곱 플러스 4, 이게 100보다, 그죠? 작거나 같은 걸 찾으시면 되겠고, 3n제곱이 96보다 작거나 같은 것, 즉 n제곱이 32보다 작거나 같은 걸 만족하는 자연수 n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6은 안 되죠. 6, 6이 36이니까, 그지? 그래서 1부터 5까지가 되는 겁니다. 5개가 있겠네요. 그죠? 자, 278번입니다. 자, 미분가능 함수 fx가 임의의 두 실수 xy에 대해서 요거를 만족시킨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편미분 쓰겠습니다. 자, f', 만약에 원래 풀이 방법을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해설지를 참고하시거나 아니면은 저 앞에 있던 275번 같은 문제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풀이를. 자, x로 미분 때려버리면 x 플러스 y 이렇게 되고요. 자, 얘는 미분을 때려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f prime xy인데, 자, 여기 안쪽이 지금 y 곱하기 x, y가 상수 취급받고 있는 거거든. 자, 그래서 이걸 다시 미분해서 곱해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f prime x가 나올 것이고 얘는 사라지게 되겠고, 자, 뒤에 거는 2y가 남겠죠. x로 미분을 했으니까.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뭘 구할 거냐면은 y 대신에 0을 갖다가 집어넣어 볼까요? 자, y 대신에 0을 갖다 집어넣으면, 아, x 대신에 0을 갖다 집어넣으면 조금 편리한 모양새가 나올 것 같은데, 자, x에다 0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럼 f prime y는 0 집어넣으면 f'0 x에다 0 넣은 거니까 곱하기 y 더하기 f'0 그 다음에 더하기 2y 이렇게 됩니다. 자, 선생님 여기에서 지금 f'1이라는 녀석이 주어졌는데 이거 이제 못 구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지금 여기에다가 y 자리에 싹 다 1을 갖다 집어넣으시면 이런 식이 나오죠. f'1 얘는 자 f'0 더하기 f'0 더하기 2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근데 f'1이 얘가 지금 4라고 했으니까 자, 양변에서 2를 빼주시면 얘가 2가 되고 그럼 2가 바로 2 곱하기 f'0가 되는 거니까 f'0은 뭐다? 1이다. 이렇게 이제 찾을 수가 있겠죠. 그럼 f'0이 1이다를 왜 찾았냐? 여기 1, 1 이렇게 세팅이 가면 게임이 끝나는 상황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결국 f'y는 바로 1, 1 이렇게 들어가는, 여기가 1, 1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바로 3y 플러스 1이다. 자, 이건 다시 이야기하면 y 자체가 임의잖아. 그지? 그래서 f'(x라고 다시 써도 상관이 없고요. 자, 3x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써버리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황에서 3을 갖다 집어넣으면 아, 10이다. 5번이구나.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죠.
자, 279번입니다. 자, 미분가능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이거의 값이 얼마냐 이렇게 이제 물어봤어요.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 초기값, 자, f'0에 대한 녀석이 지금 나왔잖아. 그러니까 f0의 값이 얼마인지 좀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양변에 다 그냥 0을 갖다 넣었어. 그럼 f0은 4f0 곱하기 f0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f0은 fx가 임의의 값에 대해서 이제 항상 양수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 있으니까 이거 뭐 지워도 상관이 없겠죠. 자, 그럼 결국 따라서 f0이 얼마냐면 4분의 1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여기까지 이제 됐고. 자, 그런데 요 녀석을 가지고 마찬가지로 그냥 편미분을 해보면, 자, f'(x 플러스 y, 자, 얘는 4f'(x 곱하기 fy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쌤이 어떻게 할 거냐면은 y에다가 x에다가 0을 갖다가 집어넣어 버릴 거예요. 그러면 f'0은 지금 1이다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x에다 0을 갖다 집어넣으면 f'(y) 자, 이렇게 되겠고, 자, 4 곱하기 f'0 곱하기 fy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건 임의의 y 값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냥 얘를 x로 바꿔도 사실 상관이 없다는 거죠. 자, 이렇게 바꿔놓고 났더니, 자, fx분의 f'x가 필요해요. 양변에 fx를 나눠줍니다. 0이 아니니까요. 양수다 보니까 뭐 나눠도 상관이 없겠죠. 자, 얘는 바로 4 f'0이 되고, 자, f'0은 지금 얼마라고 했죠? 네, 조건에서 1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는 뭐가 된다? 4가 된다. 이렇게 구해낼 수가 있어요. 자, 280번입니다. 지금 곱의 미분을 증명해봐라 뭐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근데 지금 보시면은 뭐 y의 증분 델타 y, 그 다음에 x의 증분 델타 x를 사용해서 나타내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얘가 지금 말이죠. 델타 x분의, 자, 델타 x분의 델타 y. 자, 요 형태를 지금, 그죠? X의 증분의 y의 증분을 지금 표현해봐라 라는 이야기인데, 얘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뭐 델타 x분의 이렇게 놔두면 되겠고요. 자, fx 플러스 델타 x, 그 다음에 g x 플러스 델타 x 빼기, 자, 여기가 지금 말이죠. 네, 뭐가 와줘야 돼? 그렇죠. fx 곱하기 gx 이렇게 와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주면 이게 바로 뭐다? Y의 증분을, 그죠? Y의 증분을 x의 증분, 얘를 이용해서 이제 나타낸 결과가 됩니다. 그럼 뭐 양변에다가 뭐 요 녀석 이렇게 기울기 개념으로 접근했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뭐 이런 식으로 뭐 빼주시면 되겠고, 실질적으로 이제 얘를 이제 만들어가면서 우리가 계산을 해 나가야 되는데, 도함수를 지금 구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도함수를 구하라고 되어 있고, 요 녀석을 이제 이거 지우지 않는 상태에서 이런 상태에서 얘를 이제 기울기라고 보고, 여기에다가 양변에 델타 x가 0으로 간다. limit 델타 x가 0으로 간다라는 극한을 이렇게 취해주게 되면 이게 이제 우리 이제 도함수가 나오게끔 된다는 거죠. 그렇지? 자, 그래서 요때 요걸 잘 정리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델타 x, 델타 x 계속 쓰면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나 이제 델타 x를 그냥 h라고 놓고 선생님이 이제 표현을 해볼 건데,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요령이 이래요. 자, 일단 곱의 미분을 머릿속에서 떠올려 봅시다. 자, f 곱하기 g라는 걸 미분을 하게 되면 fg, fg 두 개 똑같은 거 쓰시고 하나 앞에 거 미분 더하기 뒤에 거 미분 뭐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렇다면은 얘를 분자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가 이제 핵심 관건인데, 얘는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x 플러스 h에다가 fx를 빼줘야 되는 형태가 필요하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 녀석 자체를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이 안쪽에서 이런 식으로 더했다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바깥에 이제 g x 플러스 h가 이렇게 있겠죠. 빼기 f x 곱하기 gx 이렇게 있을 거고. 자, 그러면 요 녀석은, 그죠? gx가 요 녀석이 이 안쪽으로 들어가 곱해지고 요 녀석하고 h에 의해서 요거 이제 f prime x로 바뀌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한 거가 하나 남잖아요. 그럼 이 오른쪽으로 보면서 fx로 다시 묶어주면 gx 요 녀석이 지금 g prime x의 어떤 꼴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그걸 모양새까지 쓰는 것까지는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요. 자, limit x가 h가 0으로 갈 때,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걸 전개했을 때 모양새를 찾는 거예요. 자, 찾아봅시다. 어떻게 나오느냐. 자, h분의, 자, 얘랑 얘를 뺀 걸 여기 이제 바깥에 있는 gx 플러스 h를 이제 곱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니까 x 플러스 h 빼기 fx에, 자, gx 플러스 h 하나 곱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가 곱해진, 즉 fx하고 gx 플러스 h가 곱해진 것을 얘하고 좀 정리를 해주시면, 자, 더하기 fx로 묶어줄 수가 있겠죠. 이렇게 fx로 묶어주시게 되면 g의 x 플러스 h 빼기 gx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요 녀석이 h가 요만큼이 뭐로 바뀌는 거냐면 f prime x로 바뀌는 거고, 요만큼이 요 뒤에 있는 요만큼이 바로 g prime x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원하는 곱의 미분의 형태가 나오게끔 돼 있다 이 얘기요. 자, 이 나머지 정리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281번입니다. 자, 곡선 y는 fx 위에 있는 점 2,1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5가 될 때 이랬어요. 자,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가 5다. 이건 무슨 말이죠? f prime 2가 5가 되었다. 이런 얘기지요. 그쵸? 자, 그럼 얘를 가지고 이 녀석의 x equal 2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자, 저걸 미분할 거야. 자, 미분을 하는데 미분을 해서 x에다 이제 2를 대입을 할 겁니다. 자, 미분하시면 곱의 미분으로 가야죠. 자, 따라서 앞에 거 미분하면 2x, fx, 그 다음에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하면 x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f prime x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 이제 x 자리에다 2를 갖다 집어넣어라 이런 소리예요. 자, 그래 주면, 자, 2 집어넣으면 4f2, 그 다음에 더하기, 자, 2 집어넣으면 4f prime 2 이렇게 되겠죠. 자, f2는 얼마냐? 지금 여기 보시면 2 집어넣으면 1이 나온다 이랬으니까 얘는 1이고요. f prime 2는 지금 5라고 우리가 찾아놨죠? 자, 문제에서 주어진 거니까 그대로 갖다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 플러스 15가 되니까 19가 되겠죠. 자, 282번입니다. 자, 주어진 극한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극한이 두 개가 주어져 있을 때 여러분들이 조건이 두 개가 있는 게 아니라 총 네 개가 있다는 게 눈에 보이셔야 돼요. 그 정도 연습이 이제 되어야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분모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F3은 뭐가 된다? 4가 된다. 요거 하나랑, 그 다음에 그렇다면 요걸 F3이라고 바꿀 수 있는 거니까 이거 전체의 극한 바로 0분의 0꼴이잖아요. 그죠? 즉 F prime 3, 얘가 바로 3이다 라는 거 이제 알 수가 있다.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식으로 G3은 1이고요. 자, G'3은 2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이때 지금 fx 곱하기 gx의 자, 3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저 녀석을 미분하는 거죠. 자, f 곱하기 g 미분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Fx, f'x 곱하기 gx 더하기 fx 곱하기 g'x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x 자리에 1을 갖다 넣는 겁니다. 그럼 여기도 2, 2, 2, 1을 넣는데 f와 f' 둘 다 2에서 3을 넣는 거군요. 그렇죠? 3에서 이렇게 자, 3을 넣는 거예요. 자, 3에서의 미분계수 함수값 다 알고요. 자, gx도 마찬가지로 3에서의 함수값 미분계수 다 알고 있으니까 네, 갖다 넣으시면 바로 답을 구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283번입니다. 자, 두 개의 함수가 지금 주어져 있고요. 자, 지금 두 개 극한값을 지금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일단 1번부터 살펴보면 1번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자, 얘 빼기 0 이래버리면 어떤 상황인 거죠? 네, 그렇죠. Fx와 gx 곱한 녀석의 x equal 0에서의 미분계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 그렇죠. 바로 미분을 해서 0을 대입해라 이런 겁니다. 그러면 두 함수의 곱의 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 더하기 뒤에 거 미분의 형태를 써서 x에다 0 대입하면 끝나겠죠. 그래서 f'0 곱하기 g0 더하기 f0 곱하기 g'0 얘를 구하라는 소리입니다. 근데 제가 f'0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너스 3이라는 거 알 수가 있죠. 자, 미분해서 보면 1차항 계수가 지금 f'0라는 거 알 수가 있고 g0는 상수항인데 자, 지금 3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f0은 지금 뭐다? 네, 0 집어넣으니까 1이고요. 자, 그 다음에 g'0 같은 경우에는 g는 gx라고 하는 것은 미분을 하게 되면 지금 1차항이 안 나타나잖아. 그치? 자, 그래서 얘는 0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결국 따라서 얘는 사라지게 되고요. 얘 마이너스 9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극한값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2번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자, 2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착각하시면 안 돼요. 아, 1 플러스 2h에서 1 마이너스 3h를 빼서 뭐 5h가 분모에 있으면 되겠다 이런 순간, 네, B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함수가 다르잖아요, 얘들아. 자, 이렇게 f랑 g랑 함수가 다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 녀석은 뭔가를 더했다 빼주는 형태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알겠죠? 근데 보니까 얘도 1로 가고 이 정역도 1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1에서의 함수값이 얼마인지를 좀 살펴볼 건데, 자, fx 1 집어넣으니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이죠. 자, gx도 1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네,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죠? 두 개 똑같네요. 자, 그래서 f의 1 플러스 2h에서 빼기 f1의 모양새를 갖게 이렇게 빼기 f1을 해줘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더하기 G1을 해줍니다. 선생님, F1을 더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F1하고 G1하고 똑같잖아. 그러니까 사실 G1을 더해줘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결국 요 앞에 있는 요 녀석하고 요 녀석, 그 다음에 H에 의해서 자, 빼주면 뭐가 되죠? 2h가 되죠. 자, 없어요. 그럼 2를 써주고 앞에 2를 곱하고 해서 이 결과는 2 곱하기 f'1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자, 여기 이제 마이너스 연결되어 있죠. 자, 이런 거 이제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녀석에서 지금 1-3h에서 1을 빼주면 마이너스 3h예요. 자, 여기만 따로 한번 떨궈놓고 생각을 한번 해볼까? 자, h가 0으로 갈 때, 요건 이제 부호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릴 수가 있어서 그러는데, 자, 1-3h 빼기 g1 이렇게 이제 써봤어요. 자, 그럼 얘에서 얘를 빼주면 마이너스 3h가 필요해요. 그럼 마이너스 3. 자, 그럼 여기다 곱하기 마이너스 또 마찬가지 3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럼 여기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게 될 거예요. 맞죠? 자, 이런 상태에서 자, 앞에 있는 이 극한은 뭐로 바뀐다? 얘가 지금 1로 가고 있고 1로 가고 있으니까 아, 이거 g'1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전체적인 구조는 결과가 f'1, 2f'1 더하기 그 다음에 3g'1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fx 미분해서 1 집어넣은 거, gx 미분해서 1 집어넣은 거 자꾸 구해서 여기다 갖다 넣으시면 원하는 정답을 구해낼 수가 있어요. 자, 284번입니다. 자, 284번 문제 좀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기 쉬운 내용인데 알아두면 좀 좋을 것 같다 해서 괜찮은 모양새를 가지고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자, 잘 보시면은 말이죠. X가 3으로 갈 때 이 극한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 녀석의 극한을 뭐 이 fx에서 막 2x-3 대입하고 막 이렇게 찾는 친구들이 있어요. 절대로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자, 어떻게 한다? 이 정역에서 얘는 미분 가능한 함수잖아. 일단 그거부터 보는 거야. 얘가 미분 가능한 함수고, 그렇다면 이 정역에서 정역을 뺀 녀석의 분모에 있으면 기울기로 바꿀 수 있고, 지금 모양새 보니까 0분의 0꼴이란 말이야. 그죠? 이게 지금 F3 값 구해낸 거랑 그 다음에 여기다 3 집어넣으면 F 또 3이 되잖아. 그죠? 그래서 0분의 0꼴이 되기 때문에 분명 미분계수와 관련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얘 같은 경우에 정역에서 정역을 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된단 말이야. 분모에 지금 딱 보니까 뭐야? 마이너스가 붙여지지 않은 형태인 거죠. 자, 따라서 여기에다가 분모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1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없던 걸 썼으니까 마이너스를 다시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어디로 가서의 극한인지를 보시면 되는데, 자, 3으로 가는 극한이에요. 그럼 얘가 어디로 간다? 3으로 가고, 얘도 지금 보니까 3으로 가고 있네요. 자, 요 3, 요 녀석일 때의 미분계수인 거잖아요. 그지? 그래서 얘는 결국 f'3 3이 되고요. 자, 마이너스 1까지 곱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f prime 3이 되겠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뭐 하시면 돼요? 네, 이거 미분해서 3을 대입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미분하는 것까지만 같이 할 테니까 계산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앞에 거 미분 더하기 뒤에 거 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 하시고 2x-3 쓰시고 그 다음에 더하기, 자, 이번엔 뒤에 거의 미분이니까 곱하기 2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3을 갖다 대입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마이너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